사이드가 물기란데.
안 온다?
컷.
아, 이 새끼 흔들리구나. 까비. 루시 실패예요?
어, 루시 때문에 죽었어.
뭐지?
반월에 그냥 더 가고. <laughs>
잘가, 루시. 와, 저게 안 맞아?
오.
어, 그래. 나 이거 뭐, 안 돼.
제 딸피 누구야? 티모시. 티모시 딸피.
집에 갈래.
티모시랑 루시도 딸피.
에바 와, 에바 와.
다 딸핀데.
근데 내 딜러가, 아이고, 드랙 죽음.
아, 나 갈래.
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.
나 집에 갈래.
드랙 죽을 것 같은데?
나 집에 갈래.
아, 아, 이거, 이거 집에 왜 가? 아니, 딜러가 여기 있는데 왜 가? 어, 아니?
<laughs>
아,
저는 앞에서 장렬히 싸우다 죽었어요. <laughs> 열심히 싸우시길래 도와는 드렸다만.
근데 드랙 suplex 맞았을 때 빼는 게 맞았어.
아이,
네.
아, 너무,
저건 suplex 맞으면 살릴 수가 없어서.
어, 우리 스트레스 받는 소리까지 들리는데?
<laughs> 진짜네. 뭐지?
어, 이거 팀워크
그 문제점을 슬슬 아시는 게 정상 아닐까?
여보세요?
<laughs>
가면 나도 혼나겠지?
아, 가만히 좀 립 좀 먹자, 이놈아.
전부 뚫어버리겠어.
센터 루시?
샬럿 있어, 샬럿.
에바 견제하고 있을게요, 그냥. 아, 에바 번지?
뭐야?
클리브 죽어.
뭐, 이게 잡혀?
나 죽었어.
왜?
엘리 궁.
아이고. 드랙도 혼잔데, 이거.
아, 오반데? 죽었다.
아이고, 죽으셨네. 와, 이게 막혀?
빼야 될 것 같은데.
와,
튀어요, 튀어요, 튀어요. 누나도 뺄 수 있으면 튀어야 돼. 아, 못 빼겠네. 아, 티모시가 잡을만 하긴 했는데, 아, 잡게 당하셔가지고, 봐주다가 엘리 궁 맞고 죽었어.
아니? 네.
뭐야, 사, 살았네? <laughs>
아,
와, 스페이스바의 잡기가 그렇게 아쉽네.
샬럿 유성.
아. 하필 에바, 에, 에바가 뒤에 있는데, 저 뭐냐, 루시가 다운기 쓴 다음에 물러가지고.
화나게 하지 마요.
그치, 날 밀어줘.
근데 어떻게 그렇게 맞고 삼 데스밖에 안 해? 일 피인데?
도핑을 많이 하신 거 아닐까요? 어, 오른쪽에 두 마리인 것 같은데, 이거.
드랭님 막으셔야 돼요.
으어, 으어.
드랙님! 아, 짜증나!
돌아와서 무사나쓰지?
<laughs>
<laughs> 씨.
나 이거 물어도 돼?
어, 립, 립 드시러 가셨어. <laughs>
지금 팀원이 없어서 둘이서 다 볼 수 있으면 해도 되는데.
안 돼.
한번 가봐.
아니.
아이고, 조졌다. 나 죽었다.
아니.
어, 살았다, 살았다. 아, 에바가 진짜 집 끝까지 쫓아오네.
아,
아, 나이스.
아,
와, 맞는 도중에. 한 번 더 다운.
아, 고통스럽다.
우와.
오니?
와! <laughs> 날아, 날아가는 걸 잡았네.
아직 멀었나?
어, 어, 어?
나 티모시까지 와가지고.
티모시 눕혔어요, 일단. 티모시 그냥 잘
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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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 나이스.
나 피고.
너 나랑 놀자.
티모시 따자, 그냥. 어.
응, 나랑 놀자. 그아, 그아.
아, 좀 여기 도와주면 안 될까? 죽었다. 아, 왜 여기 안 와줘? 앞에 나오는데. 자리 좀 바꿔주지. 바꿔달라 할걸.
피를 못 봤네. 한번 help 해주지. 내가 피를 못 봐가지고.
아, 이거, 가고,
음, 잘 바꿨으면 나도 살았.
이게 왜 맞아?
아, 일 평 잡기 할걸.
아이고, 피터한테 이거 붙었는데. 에바 먼저 붙여야 되겠.
진짜 탱커랑 너무 끝까지 돈.
나이스. 아. <laughs> 진짜.
스텔라, 충전한다.
음.
뭐,
수행한다.
더블 킬.
<laughs>
어, 진짜 에바랑 영혼의 다이다이를 아주 그냥 화끈하게 하는데? 이번 판? 제대로인데?
나도.
Trooper 먹어. Trooper 방어. 안 쳐야지.
나도 열심히. 나도 애들 꼬맹이.
이상하네. 타워 딜러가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.
원래 반대 아닌가요, 이거?
이상하네. 나 이거 싱크 맞기 딱 좋은데.
그래서 올라가고 싶은데, 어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 지원.
아, 안 부서져 있으면은 보질 못해가지고.
에바, 에바. 안 돼.
그만 와. 근닥했어, 꺼져, 이제.
에바도 할 줄 모르나.
몰라 할 줄. 오, 새끼야, 왜 자꾸 와. <laughs> 돌았나, 저게.
근데 에바가 포커싱은 할 줄 아는데.
네, 포커싱만 할 줄 알아가지고.
아, 여기 help.
그거 다 못 잡았어요, 아직.
여기 가줘야 돼.
빨리 가야겠다.
빨리 가야겠다.
아, 이거.
피 몇이에요?
아, 여기, 여기 올 것
잡았네, 잡았다.
아, 잠깐만.
같아서 빼자고 했는데.
어, 깜짝이야. 아.
에바 혼자 단독 행동인 것 같은데, 이거?
까비.
것 같은데.
네, 뺄게.
뭐, 보이고 모르네.
단독 행동이네. 애들 호응 아무도 없는데 왜 혼자 들어오나 했네. <laughs> 당황스럽네.
음.
왜 나한테 쓴 뭐가
때리고 싶었나?
혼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아예 저 근다 키고 쭉 들어갈게요.
비어 있긴 한데.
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, 호자딜.
잭 있나? 잭이 없다.
그 유성창 있으니까 되지 않을까요?
나 잭 없어도 나 거기 어차피 못 들어간다.
안 될 것 같아.
거기 가면
유성창 일, 이밖에 안 찍어가지고.
아, 일 렙밖에 안 찍었어요? 그럼 안 되겠다. <laughs> 어우, 씨.
거기까지 들어가면 클리브 확정 찍, 찍혀진다.
어, 어, 저, 어, 저희 드랙의 템 세팅이 좀 많이 이상한데요?
원슈 있었으면 할만했을 텐데. <laughs>
노, 노신? 와, 개느려.
저런 친구, 저런 친구라서 괜찮아.
<laughs>
원래 그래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. 저 친구가 노신 극방 루이스 발견한 친구예요.
와, 미친. 아, 어쩐지, 저- 저랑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데, 너무 저보다 뒤처지길래, 템 봤는데.
노신 극방 로라스라.
아니, 너무 내가 그냥 걸어가는데
그니까. 너무 느리길래 봤는데.
이거 드렉한테 탱커 주고 그냥 딜러 따러 가야겠는데.
에, 그게 맞겠다.
다른 플레이를 원하는 게 아니야.
<laughs> 그런 플레이를 말하는 건가?
저 답답해서 살겠나.
그니까요.
잠깐만, 좀만 가봐. 좀만 앞에.
도일도 근다키면 답답해 뒤지는데, 이거.
근데 저 도일 아드 끼고 하거든.
아, 돼요? 여기 애들 있어요?
까비.
여기도 있어요?
절로 가자.
아, 이거 괜히 켰다.
왜?
Trooper 치면 될 것 같아요. 음.
네. 애들 뺐어요?
하고.
좀 살짝만 때리다가 어그로만 끌어보세요, 한번.
에바 물린다. 예. 그냥, 그냥 쳐도 될 것 같은데, 안 나와가지고.
네, 애들 쭉 뺐어요. 제가 근다로 들어갈게요, 그냥. 쭉 쳐버리게.
아직 반, 아직, 아직 피 얼, 많이 남았어요.
네.
음, 아직 반피도 안 됐어. 이제 반피.
응, 병신. <laughs>
우와. 어지러워.
이제 반의 반피, 딸피. 근데 못 잡겠는데.
어, 루시.
아직 멀었어. 실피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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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 들어갔어요, 루시 들어갔어.
실피, 어, 뺏기나?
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뺏겼다.
어, 뺏겼다.
아, 조졌다.
아, 네.
어, 좀,
어,
아,
아이고, 누나.
딱 풀리는 순간 루시 세가지고, 아, 네.
어. 이거 다 줘야겠다. 호자는 주면 안 되니까 가운데 밀지 말고.
안 돼.
아, 절로 가네. 아, 씨, 가운데 안 밀었는데.
아, 이거 호자도 줘야겠는데, 이거.
누나 빼봐. 호자도 줘도 돼. 그냥 다 주고 우리만 살면 돼, 일단.
어, 누나 차라리 아니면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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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위험했다.
아, 조졌다.
아, 불벽. 불벽 맞고 누웠어. 어, 어머니요. <laughs> 개멋있지. 나이스. 일단, 샬롯. 이거 진짜 피터 죽으면 게임 터지거든요. 와.
아이고.
이거 죽으시겠는데, 이거.
아직, 아직,
안 되나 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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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궁마저 못 따면은.
아, 이거 사 단계, 사 단계구나.
아.
아니, 트루퍼가 가만히 있는데 왜 같이 안 때려줘?
아니야, 그래도 맞긴 할 것 같다.
클리브 궁 몇 피예요? 어느 정도
아, 근데 이거 트루퍼도 대치 이십 초 해야 되는데. 삼십 초, 삼십 초 해야겠네, 대치.
예.
아, 그냥 주면 무조건 뺏기고.
근다로 한 십오 초에서 한 이 초는 대치할 수 있을 텐데, 어떻게든. 비벼가지고.
어, 공도, 공도 있어서.
기왕이면 분명 하나 따고 시작해도 좋을 것 같아.
아니, 할만.
이거, 이거 드래기 와야 돼. 유성창 던졌다. 아무도 안 맞았다. Back, back, back.
엘리, 우리로 쭉 올라갔어요.
아, 이게 맞네.
누구 날라온다, 이거.
아, 어.
어, 네.
뺄 수 있어요? 빼, 그냥 빼기만 하면 되는데. 저 아직 이십 초 남아가지고 한타 하면은 질, 질 것 같거든요.
빼세요. 네, 빼세요.
여기 에바, 에바만 따면 될 것 같아. 애들 다 와, 여기.
거기 다 있어요, 애들. 가면 안 돼요.
에바 반의 반피, 에바 반의 반피.
돌 빠졌어, 돌 빠졌어. 많이 시간 끌었다.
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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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, 이제, 이제 가자, 가자.
저 근다 다시 찼어요.
클리브 궁 없다는 것만 알고.
어.
근다 다시 찼어요, 저.
나 기억다.
이 공은 별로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요. 금방 쳐.
에바도 딸피. 드래기 유성창 없는 것만 알면 될 것 같은데.
매트리 한 번만 채우면 돼.
이거 라인 좀 좀 맞아.
음, 지금 드래기 밀 거야, 어. 나 뒤돌아야겠다, 도일립이랑.
어, 잠깐만. 앉아. 아, 나.
나
번째 안 했다, 얘. 나이스.
컷!
Go go. 나 더 뒤돌아야겠다.
루시 다운?
어떻게 안 돼?
컷.
샬롯 도망갔어.
여기, 여기 셀러.
뭐야, 샬롯 안에 있어요? 아, 줄 알았네.
개 아프다. 근데, 이,
쏘리. 아, 나.
나이스.
나이스. 이겼다, 이거.
아, 아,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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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오, 사셨죠?
어, 내가 맞다. 내가 대신 맞다.
미친.
응, 아. 들어갔어, 끝났어.
끝났다.
아, 나이스였다. 이거 에바가 너무 빨리 들어가.
이거, 에바만, 에바만 조심하면은, 낭만 조심하면은 호자 잡을 수 있어.
끝났어. 내가 에바.
호자, 어, 호자 타워랑 겹쳐서 에바 낙했음.
에바 번지했어요.
어, 번지했다, 번지.
네.
나왔다.
잡는다.
낙만 안 되면 될 것 같아. 네, 오케이.
가이노아.
이거 호자만 잡고, 아, 다, 다 부숴도 되겠다. 십 초 남았.
네, 다 보셨어요. 아, 그만 오래도 아저씨. <laughs> 그만 오시라고요.
오 초.
그만 오시라고요. <laughs> 아오, 진짜.
원더랜드.
아, 근데 진짜, 그, 포커싱밖에 못하네요, 얘가. 이해도가 너무 딸린다, 얘가. 덕분에 편했다.
상황 종료. 스텔라 복귀한다.
<laughs> 저희 팀 드랙이 삼만 사천 맞았네요.